이번 시간에는 인지행동이론 그리고 인본주의 심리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인지행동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인지론적 입장, 내면의 사고 영역과 그리고 밖으로 보여주는 행동의 영역을 결합시켜서 실천에 적용해보고자 하는 이런 심리학적 접근을 말합니다. 어쨌든 인지행동이론, 간단하게 말하면 인지행동은 생각이 잘못되어서 문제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생각만 바꿔줄 수 있다면 문제는 해결될 수 있다라고 하는 기본 테마를 가지고 있는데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우리가 실천에 가서 보면 인지행동 치료 이렇게 해서 이제 또 굵직굵직한 문제가 나옵니다만, 여기는 먼저 기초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에서 인지행동 이론에서는 문제의 원인, 문제 원인을 어디에 찾냐면 잘못된 사고, 잘못된 인지에서 찾습니다. 해결책이라고 하는 것은 해결책으로서는 잘못된 인지에 잘못된 사고의 수정 또는 교정을 할 수만 있다면 문제는 해결될 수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인지행동 이론, 나중에 실천은 인지행동 치료로 이렇게 설명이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앨리스의 REBT, 또 많은 책에서 RET라고 자꾸 쓰고 있는데 RET는 1950년대 앨리스가 사용했던 이름이고, 이제는 우리가 REBT, Rational Emotive Behavior Therapy에서 합리적 정서 행동치료, 합리적 정서 행동치료라고 합니다. 여기 원인, 문제의 원인을 여기는 잘못된 사고, 잘못된 인지, 특히 잘못된 신념, 잘못된 신념이란 단어가 나오면 인지행동치료 또는 인지행동이론, 그중에 앨리스의 REBT라고 합니다. 해결은 당연히 위에서 본 것처럼 잘못된 신념에 수정을 이끌어갈 수만 있다면 문제는 치유될 수 있다라고 해서 대단히 교육적이면서 구조적인 접근을 제시합니다. 구조적인 접근을 하게 되는 거죠. 특히 우리가 실천론에 가서 보면은 구조적 접근이라는 용어는 뭐 부지기수로 나옵니다. 구조적, 마치 약속된 어떤 정형화된 이런 접근한다는 것은 아주 부지기수로 많이 나오는데, 거기에다가 교육적인 이런 말이 소크라테스식, 뭐 교육적인 이런 단어가 나오면 무조건 이건 인지행동 치료입니다. 인지행동. 교육적이란 용어가 같이 들어있는 것은 이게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은 것이 아니라 없습니다. 그냥 인지행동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면서 해결책으로 해결책으로 A, B, C, D, E 전략을 제시한 겁니다. 대단히 교육적이면서도 구조적인 접근 전략으로 이렇게 A, B, C, D, E 전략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아론백의 인지치료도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똑같이 쓸 수 있습니다. 원인은 잘못된 인지라고 합니다. 잘못된 인지 또는 인지적 오류, 잘못된 인지 또는 정보 처리 과정에서 나오는 인지적 오류라고 합니다. 바로 이 잘못된 인지적 오류가 잘못된 인지구조, 잘못된 스키마를 이끌어가게 되는 것이고, 바로 이 잘못된 스키마는 잘못된 자동적 사고를 가져온다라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 바로 이 잘못된 사고가 문제 행동을 야기한다라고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 바로 아론백의 인지치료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해결해 보고 있던 해결책은 바로 인지적 왜곡에 또는 인지적 오류를 바로잡을 수만 있다면 문제는 치유될 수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 주로 출제가 되는 것은 바로 이 인지적 오류라고 자꾸는 인지적 오류가 뭐냐는 거지. 인지적 오류. 바로 이 인지적 오류가 바로 지나친 일반화, 지나친 일반화 또는 과잉 일반화. 또 그런가 하면은 증거도 없으면서 떼를 쓰는 임의적 추론. 부분을 가지고 전체로 확대해서 가는 선택적 추상화. 선택적 추상화. 또는 양비론적 입장 아니면 양극단론적, 소위 흑백논리. 흑백논리. 또는 모든 것을 우리 어머니 할머니들의 화병, 내 탓으로 돌리기, 개인화, 내 탓으로 돌리기. 또는 이건 지나친, 과례는 비례라고 하는 것처럼 지나친 과대 또는 지나친 과소 평가, 뭐 이런 등을 바로 아론백은 인지적 오류, 인지적 왜곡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이것만 바로잡아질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잘못된 스키마도 바꿔질 것이고, 그로 인한 잘못된 자동적 사고도 사라질 것이고, 그로 인해서 잘못된 행동도 치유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 바로 아론백의 를 보시겠어요.
거기 합리적 정서행동치료 REBT, Rational Emotive Behavior Therapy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인간행동의 가장 큰 원동력은 인간의 사고과정, 특히 신념이다. 비합리적 신념, 부적응의 원인은 주로 비합리적 신념에서 비롯되므로 이를 합리적으로 바꾸어 줄 수만 있다면 문제는 치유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REBT라고 요즘에 한다. 거기 보면 인간에 대한 관점이 상당히 좀 폭넓게 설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때문에 인간을 인지행동 치료를 하기 위해서 인지적 측면으로만 인간을 접근하지 않고 인간은 합리적 가능성과 비합리적 가능성을 모두 가지고 있다. 인간은 인지적이면서 정의적이고, 그래서 emotive가 들어가 있는 거죠. 정서적이면서 behavior, 행동적이기도 하다. 4번에 보시면 사고와 정서는 내면화된 자기대화, 내면화된 자기평가, 자기지지의 형태를 취한다. 그러면서 거기에 중간을 잘랐습니다만 이렇게 잘못된 인지 영역만 바로잡을 수 있다면 문제는 치유될 수 있다 해서 대단히 교육적이면서도 구조적인 접근 방법을 제시하는데 그것을 오른쪽에 있는 A, B, C, D, E 전략이라 합니다. A, B, C, D, E 전략은 반드시 가야 되는데 교육적이라고 하는 말은 많은 사람들은 A, 선행사건, B, 그 선행사건에 대한 생각, 신념, belief죠. 그리고 C, 문제행동, consequence. 많은 사람들은 이 consequence라고는 문제행동의 원인을 A, activating event라고는 선행사건에서 그 원인을 찾는데 앨리스는 그걸 거부하는 겁니다. 아니다. 선행사건이 문제를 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선행사건에 대한 잘못된 belief가 문제행동의 원인이다. 그래서 D, 바로 클라이언트의 잘못된 belief를 논리적으로 반박을 함으로써 잘못된 belief를 바로잡아줄 수 있다. D, 바로 D 때문에 교육적인 접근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반드시 효과, effect가 나타나게 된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A, B, C, D 전략 봐주시고, 그다음에 아론백의 인지상담, 인지치료가 나와 있죠. 역시 여기도 보면은 아론백 보면은 결국에 2번에 앨리스는 한 개인이 가지는 비합리적 신념을 문제의 핵심으로 가정하지만 REBT를 주장한 앨리스와는 다른 것은 앨리스는 잘못된 신념 그 자체를 가지고 문제 원인을 삼는 데 비해서 여기는 정보 처리 과정상에서 나타내는 인지적 오류나 인지적 왜곡이 문제의 원인이라고 봤습니다. 바로 이 문제의 원인인 잘못된 인지적 왜곡에 의해서 나타나는 자동적 사고나 자동적 인지구조가 문제 행동의 원인의 역할을 하는데 바로 잘못된 인지 또는 인지적 왜곡만 바로잡는다면 잘못된 스키마도 잘못된 자동적 사고도 치유될 수 있다라고 보는 이론입니다. 그러면서 출제가 되는 것은 추론에 나타나는 체계적 오류 또는 인지적 오류의 종류로 이처럼 임의적 추론, 선택적 추상화, 지나친 일반화, 과대평가나 과소평가 또는 뭐 사적으로 받아들이기, 이분법적 사고는 흑백논리 등을 가지고 예를 들었습니다. 그 중에 특히 1번, 2번, 3번에 나오는 아무런 증거도 없으면서 자기 혼자 마음을 혼자 지 맘대로 결론을 떨어뜨리는 임의적 추론이나 아니면은 사소한 걸 가지고 집중해서 전체를 놓쳐버리는 선택적 추상화나 또 그런가 하면은 일부분을 가지고 전체로 확대 해석하는 지나친 일반화 또는 과잉 일반화나 바로 이 세 개가 그 중에서도 특히 개별적으로 나오는 영역이라고 보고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인지행동 이론, A급의 영역은 아니지만 안 볼 수는 없는 영역인데 이거 인간행동과 사회환경보다는 실천 영역, 이교과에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미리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두 문제의 영역인 인본주의 심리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본주의가 되겠어요. 인본주의라고 할 적에는 인본주의 개요를 보면은 인본주의는 제3의 심리학이라고 합니다. 인본주의는 제3의 심리학. 특히 인본주의 심리학의 영향을 받아, 인본주의 심리학의 영향을 받아 등장한 가족치료, 그러면 경험적 치료, 사티어와 휘테커의 경험적 가족치료에서 인본주의 심리학의 영향을 받아 참된 나를 찾는데 뭐 이런 단어를 쭉 쓰고 있고, 또 그런가 하면은 지역복지 실천에서도 보면은 지역복지 실천 뭐 이런 데서도 우리가 다뤄질 수 있고, 또 그런가 하면 집단사회사업에서도 역시 인본주의 심리학이 반영된 뭐 상호주의, 상호작용, 상호주의 이런 모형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제3의 심리학이란 건 왜 그러냐면 20세기를 지배한 양대 심리학 그러면 정신분석과 행동주의를 이렇게 들어볼 수가 있는데, 정신분석은 무의식결정론이잖아요. 무의식결정론. 그에 비해서 행동주의는 환경결정론입니다. 환경결정론. 정신분석은 비정상성 범주의 연구를 통해서 인간을 이해해보자 하는 접근인데 비해서 여기는 동물 실험을 통해서, 행동주의는 동물 실험을 통해서 인간에 대한 접근 경로를 찾아보자 이런 거거든요. 바로 이것을 비판하는 겁니다. 이에 대한 비판. 이 정신분석이나 이를 비판하고 제3의 심리학, 정신분석과 행동주의를 심리하고 인간을 어떤 존재로 보면 인간을 인간을 자율적, 주체적 존재로 전제합니다. 인간을 자율적. 그래서 인간은 존엄한 건 당연할 뿐만 아니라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자율적이고 주체적인 존재이다. 자율적 주체적인 존재이다. 뭐에? 과거에 끌려다니거나 무의식에 끌려다니거나 환경에 끌려다니는 존재가 아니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 인본주의 심리학에서는 인간의 목적, 인간의 궁극적 목적을 자아실현으로 설정을 합니다. 자아실현으로 설정을 하지요. 여기를 참 비판했다 말 안 썼군요. 비판하고 등장을 합니다. 인간은 과거나 무의식이나 환경에 끌려다니는 존재가 아니다. 자율적이고 주체적인 존재이다. 인간을 이해하고자 한다면 인간을 정상성 범주에 있는 인간을 대상으로 해서 연구를 해야지, 비정상성 범주에 있는 사람을 가지고 대부분을 차지하는 정상성 범주에 적용을 하려고 한다거나 아니면은 동물을 가지고 한 실험을 존엄한 존재인 인간에 적용한다는 것은 잘못된 거다라고 보는 겁니다. 또 이 인본주의는 인문과학적 접근을 합니다. 인문과학적 접근을 한다. 그 외에도 쓸 말 많지만 또 첨가해 보시기로 하고, 대표적으로 로저스 있지 않습니까? 로저스는 주관적 경험을 강조하죠. 주관적 경험. 뭐 그냥 인본주의 자체가 주관적 경험을 강조한다. 바로 이 주관적 경험의 실현, 주관적 경험의 실천, 주관적 경험의 실현을 우리는 현상학적 장. 그래서 이 로저스의 이론을 가지고 인본주의를 현상학적 심리학이라고 이렇게 쓰기도 하는 겁니다. 현상학장, 제3의 심리학, 현상학적 심리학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인본주의에서 목표로 하는 자아 실현인을 여기는 the fully functional man, 완전히 또는 완전 기능인, 충분하게 기능하는 사람, 완전 기능인, 충분하게 경험하는 사람. 그래서 여기 자체로, 이 자체로도 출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완전 기능인의 입장에서는 경험에 대한 개방성, 경험에 대한 개방성, 또는 실존적인 삶, 인본주의와 실존주의는 실존적인 삶, 실존적인 삶. 또 그런가 하면 자신에 대한 신뢰, 자신에 대한 신뢰, 또 자유, 창조성, 이렇게 다섯 가지를 바로 이상 자아실현인이라고 표현하는 완전 기능인 충분하게 기능하는 사람의 특징으로 제시한 것이 바로 이 로저스가 되겠어요. 그 중에 특히 함정여기 실존주의라고 하는 말은 자기 자신에 대한 존재 가치를 찾아보자라는 이런 고뇌의 결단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타인에 대한 신뢰도 상당히 아름다운 얘기지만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합니다. 자신에 대한 신뢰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메슬로우도 역시 마찬가지로 욕구 5단계설. 메슬로우의 욕구 5단계설 있지 않습니까? 메슬로우. 그래서 메슬로우의 욕구 5단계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셔서 이렇게. 그래서 인간의 욕구는 저수준에서 고수준으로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 소속, 애정의 욕구, 그리고 존경의 욕구, 그리고 자아 실현의 욕구로 이렇게 설명하되 인간들은 저수준에서 고수준으로 상향 충족시켜가다. 특히 행정론에서 나오는 기초이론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궁극적인 목적을 이미 종래에서 본 것처럼 자아 실현, 자아 실현인으로 이렇게 설정했다는 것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적어도 이런 단어를 가지고 자, 교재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 인본주의 이론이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인본주의 이론이 나와 있는데 현상학적 이론. 인본주의는 인간을 자기 실현을 향한 자연적 성향을 가진 존재로 본다. 자기 실현을 목적으로 하는 존재로 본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본주의 학자들은 주관적 경험을 강조한다. 특히 로저스에 제가 현상학적 장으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4번에 똑같은 말, 개인의 주관적 경험을 강조한다. 똑같은 말 지금 설명을 했습니다. 개인의 주관적 경험을 강조한다. 또 그런가 하면은 인본주의는 인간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문제의 핵심보다는 문제의 역사보다는 지금 여기를 강조함으로 현상학적 성격 이론이라고도 한다. 6번에 보시면 인문과학적 접근 방법을 사용한다. 자, 이런 단어를 우리가 설명을 했습니다. 로저스 등등에 이렇게 해서 인간관도 같이 나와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 주요 개념, 다른 건 다 좋습니다만은 주요 개념을 보면 주요 개념에서 3번, 2번에 제3의 심리학, 제3의 심리학, 프로이드의 정신분석에 대한 비판과 제2의 심리학인 행동주의 심리학에 대한 비판을 통해서 등장했다고 해서 제3의 심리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훌륭한 삶, 특히 로저스가 제시한 바람직한 이상 또는 이상적인 인간으로 자아실현인을 the fully functional man이라고 했는데 그에 대한 5대 특징을 같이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체험 또는 경험에 대한 개방성, 실존적인 삶, 자신에 대한 신뢰, 그리고 자유, 창조성 이렇게 네 가지를 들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우리가 인본주의 심리학, 그러면 인본주의 심리학에서는 역시 메슬로우를 안 들 수가 없습니다. 메슬로우는 그냥 보통 욕구 5단계설을 가지고 뭐 사방에서 나오는 거죠. 욕구 5단계. 그러다 보면 거기 보시면 욕구를 생리적 욕구부터 안전의 욕구, 소속 애정의 욕구, 존경의 욕구, 그리고 자아실현의 욕구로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수준인 생리적 욕구와 안전의 욕구와 소속 애정의 욕구와 존경의 욕구까지 네 개의 단계는 뭔가 부족한 결핍의 욕구라고 표현을 했고, 그리고 자아실현의 욕구는 성장의 욕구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일부 출제위원들은 결핍의 욕구와 성장의 욕구란 표현을 좀 달리해서 결핍의 욕구를 생존의 욕구라고 표현을 하고, 그에 비해서 성장의 욕구는 실존의 욕구라고 표현하는 출제위원도 있다는 걸 알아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또 일부 출제위원은 결핍의 욕구를 기본 욕구라고 표현하고, 그리고 자아실현의 욕구, 성장의 욕구는 메타 욕구라고 표현하는 분도 있다는 것을 같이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른쪽에 그림을 그렸습니다만 이 세모 중에 생리적 욕구부터 시작해서 자아존중의 욕구까지는 결핍의 욕구 또는 생존의 욕구 또는 기본 욕구라고 쓰시고, 자아실현의 욕구는 성장의 욕구, 실존의 욕구 또는 메타 욕구 이렇게 해서 출제위원들이 호칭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쭉 해볼 수 있지요. 그 중에 거기 보시면 자아실현인의 특징이 나와 있습니다. 자아실현인의 특징, 보통 인본주의 심리학에서 궁극적인 목표나 인간들의 이상점을 자아실현인이라고 하되, 로저스는 완전기능인 the fully functional man이라고 했고, 그에 비해서 메슬로우는 그냥 자아실현인이라고 욕구 5단계에 있는 표현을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 자, 거기에 보시면 뭐 효율적인 현실지각, 자신, 메슬로우의 완전 기능인은 자신에 대한 신뢰만을 제시를 했는데, 이 메슬로우의 자아실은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에 대한 신뢰나 또는 자연에 대한 신뢰, 수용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거기 3번, 2번도 체크하시고 3번도 체크해야 되겠죠. 자발성. 이건 당연하지만 단순성에다 체크하셔야 되겠죠. 단순성, 자연스러움, 이런 표현들이 자아실현의 특징이에요. 자연스러움. 또 내적 문제가 아니라 외적 문제 중, 지금 우리가 책으로 볼 때는 내적이든 외적 의미가 없는 것 같지만 막상 시험지에서 본다면 자아실현의 특징은 외적 문제에 초점을 둡니다. 외적 문제 중심의 태도다.
다음에 7번에 보시면 신비, 절정 경험. 어떠한 목표를 달성하는 경험이 그 어떤 사람보다 많다 보니까 그 어떤 사람보다도 많은 이런 소위 절정 경험이 더 많을 것이다. 신비로움이나 절정 경험 체크하시고, 또 그런가 하면은 뭐 7번 좋고 8번, 아니 12번 적대적이지 않은 뭐 8번 공동체 의식은 우리가 보면 똑똑한 사람들은 자기 중심적 같은데 아닙니다. 공동체 의식 좋아지시고, 그다음에 12번에 보시면 적대적이지 않은 철학적 유머감각, 유머감각이 있다는 거죠. 유머감각. 또 그런가 하면 문화적 동화, 기존 문화에 당연히 흡수되어가는 동화보다는 그에 대한 저항하는 경향이 자아실현인의 특징으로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거기 보시면 메슬로 이론에 대한 평가. 메슬로 이론은 인간의 본성에 대해 긍정적 견해를 가지고 있고 인간을 이해하고 있다. 긍정, 인간의 본성에 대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본주의 심리학에서 바로 이제 우리가 인본주의 심리학에서 첨가될 바로 이 영역. 여기가 바로 성선설의 입장에 있는 거죠. 성선설 또는 낙관론적 인간, 성선설의 입장에 있다는 것을 이 공간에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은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긍정적 견해를 가지고 2번 인간은 본질적으로 선하며 이렇게 인간이 악하고 파괴적인 요소는 나쁜 행동에서 비롯된다. 뒤에 문장이 잘못됐군요. 본질적으로 선하다고 본다. 선하다고 본다. 라고 이렇게 문장이 빠져있고, 또 그리고 인간의 잠재적 본성을 창조성에서 찾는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론 기초로 해서 지금까지 해서 13문제 영역을 우리가 살펴본 겁니다. 자, 우리 이론 기초 보시면 한번 보세요. 자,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그냥 한 사람만 본다 해도 에릭슨의 기본개요. 그 다음에 아들러의 이론, 개인심리, 융의 분석심리 되어 있지요. 그리고 방어기제, 프로이드와 연결되어서 방어기제. 그 다음에 우리가 인지이론으로 접근해 가서 보시면 인지이론, 피아제에서 한 문제가 나오는 것이고, 그리고 방어기제와 합쳐서 한 문제로 설명할 수 있는 바로 콜버그의 도덕성 발달 이론이 나올 겁니다. 다음에 인지이론에서 그 정도 보시고 파블로프, 손다이크도 있지만 행동주의에서 스키너 무조건 나오는 것이고 반두라 무조건 나옵니다. 스키너와 반두라가 무조건 나오는 거죠. 그리고 파블로프가 0.5 정도의 출제 범위를 가지고 있는데 인지행동치료가 주로 실천 영역에서 나오다 보니까 인지행동이론에서는 절반에서 거기에서 합쳐서 한 문제가 나올 거예요.
또 그런가 하면은 인본주의 심리학에서 인본주의 총론을 가지고 출제가 되기도 하지만 바로 로저스 메슬로 이래서 거기에서 두 문제가 나올 거예요. 12문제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론 기초에 앞서서 바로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의 인문의 영역에서 두 문제 나오지 않습니까? 14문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에릭슨에 의해서 자아정체감 대 역할 혼미, 청소년기의 발달과업으로 자아정체감 대 역할 혼미의 그 과정에서 자아정체감을 가지고 청소년기의 특징으로 발달이론으로 넘길 수도 있긴 하지만 거기까지 하면 15문제가 출제되고 있다. 출제될 수 있다 정도가 아니라 출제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론기초와 발달기초와 교집합되는 부분, 특히 에릭슨의 이론과 피아제 이론이 겹쳐 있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까지에서 한 13문제, 다음에 발달기초에서 10문제, 그리고 환경 영역에도 2문제. 환경 영역은 뭐 우리가 실천론에서 다루겠습니다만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다룬 것이 아무리 적어도 13문제가 나오는 영역을 다뤘다. 시간은 짧았지만은 이렇게 짧지만 높은 점수로 확보할 수 있는 이런 영역. 여러분 노트 정리 다 했지요? 그런 정도 보시면서 시간을 줄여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는 발달기초에서 영아기부터 태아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